안녕하십니까. 공동주택 집합건물 초보 경리를 위한 내비게이션 토호TV 시작합니다. 이제 여러분들한테 몇 가지를 설명을 이제 드릴 건데요. 그 중에 첫 번째 테마는 집합건물입니다. 집합건물에서 그 중에 입주자들에 관련된 업무들만 한번 정리해보고자 합니다. 요것들을 알고 가셔야 내용을 좀 파악하셔서 업무를 처리할 때 덜 당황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 안내해 드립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입주자 업무 중에 제일 기본은 입주자 등록이겠죠. 입주자들이 소유주나 세입자 포함해서 사무소에 오면 그분들의 필요한 입주자 카드를 전산 등록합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그 입주자 카드에 필요한 거, 개인정보 활용에 대한 동의 문구 꼭 기재되어 있어야 되고요. 만약에 없다 그러면 여러분들 가자마자 그 양수 전건은 다 파기하시고 이 문구 개인정보 활용에 대한 동의에 대한 문구를 넣어서 다시 출력해서 비치를 다시 하시기 바랍니다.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집합건물 같은 경우는 업무용 또는 상업용인 용도가 많죠. 오피스텔도 그렇고 지식산업센터, 즉 공장형 아파트도 그렇습니다. 이런 분들은 사업자 등록증을 받아서 세금계산서를 발행해 주셔야 돼요. 지사는 100% 다 발행해 주죠. 왜냐하면 다 사업자 등록증 있는 분만 들어오니까. 근데 오피스텔은 있는 분도 있고 없는 분도 있어서 있는 사람들은 사업자 등록을 제출하시면 아, 이분은 세금계산 발행을 원하시는구나 라고 파악하시고 입력하셔야 됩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이 사업자 등록증 꼭 받아두셔야지 그거를 처리하실 수 있고요. 또는 입주자의 정보를 요구하는 양식 중에 임대차 계약서와 차량 등록증과 사업자 등록증이 있는데, 사업자 등록증은 세금계산 발행을 요청한다면 그때만 해주시면 되고, 이건 선택사항이에요. 차량 등록증은 보통 많이 받습니다. 왜냐하면 그분 소유자 명의 차량인지 남의 차량을 그냥 내가 대신 등록해 주는 건지 그런 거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차량 등록증 거의 100% 어느 곳이나 다 받더라고요. 경험상. 근데 임대차 계약서 받는 데도 있고 안 받는 데도 있지만 저는 될 수 있으면 가면 임대차 계약서 받는 걸로 다 세팅을 바꿔버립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그냥 실무적인 일이에요. 첫 번째는 이렇게 해놔야 나중에 체납 세대 관리비를 법적 처리 시 그 개인 인적사항이 필요해요. 체납세대 법적 관리, 인적사항 필요하고 그거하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 소유자에 대한 정보가 필요합니다. 집합건물은 거의 이 매년 연초에 전년도에 대한 것을 보고사항을 정리해서 그 관리단 즉 소유자들한테 이걸 우편으로 다 보내는 단지가 많아요. 그리고 또한 집합 건물은 아파트와 달리 실제로 거기에서 소유주들이 실거주하지 않죠. 대부분 오피스텔 임대를 주고 본인은 다른 데 살기 때문에 이분들한테 그 동의서나 투표를 받으려면 우편을 보낼 때 소유자의 실제 주소를 알고 있어야 돼요. 근데 부동산에서 소유주가 변경되면 선수관리비나 관리비, 중간정산만 해달라고 하지 소유자가 바뀌었으니까 이 사람의 인적사항도 우리한테 알려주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대차 계약서를 갖고 오면 그때마다 여러분들 확인하셔야 돼요. 그거. 그래서 임대차 계약서는 받으시는 게 좋다. 그리고 공동주택과 집합건물은 용도에 따라서 사용료 요금 자체가 달라요. 그래서 사용료가 업무용인 경우는 주거용에 비해서 좀 더 비싸요. 그죠? 그 다음에 상업용인 경우는 당연히 비싼데 대신 누진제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한전하고 우리 그 지식산업센터나 아니면 오피스텔이나 즉 우리 집합 건물이 어떤 상태로 준공이 승인이 났고 그래서 한전하고 어떤 계약을 했는지를 확인하셔야지 그 단가 관련해서 부과할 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입주자 중에서 전입신고 여부에 따라 지역난방 할인이나 아니면 뭐 지역 중에 전기료 한전으로부터 송전탑이 있어서 송전변 할인 지원을 받는지 이런 것들이 다를 수 있으니까 이런 것도 체크하셔야 되고요. 오피스텔, 특히 그 오피스텔하고 지산은 좀 나눠볼 수 있는데 둘 다 집합 건물은 맞는데 지식산업센터는 아파트와 달리 오피스는 아파트하고 좀 배출 방법은 좀 비슷해요. 대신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아파트에 비해서 대형 폐기물 업체가 주거지, 즉 오피스텔로 큰 오피스텔은 자주 오는데 작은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신고 안 하면 안 옵니다. 그래서 신고 잘 하셔야 되고, 지식산업센터 같은 경우는 상업용 폐기물로 업체를 별도 계약해서 하기 때문에 우리가 대신 판매 대행을 해요. 즉 쓰레기 봉투도 75리터, 50리터 이런 거 재고 관리 다 하셔야 되고, 음식물, 그렇게 뭐 일반 쓰레기, 그 다음에 불연성 마대 뭐 이런 걸 다 판매해야 되니까 재고 관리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이런 거 재고 꼭 맞추셔야 되고 월말마다 이런 일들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만 봐도 집합 건물이 생각보다 아파트에 비해서 일이 단순하다고 얘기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그 입주자 등록이라는 거를 하면 전산에 이렇게 입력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포인트만 말씀드리면 제일 중요한 거, 입주일 입력할 때 임대차 계약 첫날하고 일치하는지 보시고요. 그리고 요거 임대차 계약 저는 꼭 넣어요. 왜냐하면 이 기간으로 장충이 산출되잖아요. 물론 종료 일자가 재계약해서 연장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우리가 예측할 수 있다는 범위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저는 요거 임대기간 꼭 넣습니다. 주거 형태는 넣어도 그만 안 넣어도 그만이에요. 이게 전세인지 월세인지. 근데 내가 이분에 대해서 임대기간이 있으면 이게 보면 전세든 월세든 있을 거 아니에요. 그냥 요거 찾아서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저는 전출할 때 키불출일은 건들지 않습니다. 이건 맨 초창기에 소유주가 이 호실을 구매해서 키를 받아서 처음으로 분리부과한 시점이기 때문에 키불출일은 초기화하진 않아요. 자, 그러면 입주자의 성함 받고 생년월일, 뭐 성별 넣으시기도 하고 핸드폰 번호 넣습니다. 그리고 전 여기 직업란 같은데 왜 특이사항 묻는데 전입신고 여부를 체크를 해요. 그리고 이분이 사업자 등록증이 있다면 그 다음 것까지 밑에 것까지 입력하셔야 됩니다. 사업자 등록번호, 상호, 그 다음에 대표자 주민번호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법인이면 법인번호 있습니다. 그거 넣으세요. 그 다음에 대표자 성함, 업태, 업종, 이거 지사는 매우 정확하게 넣으셔야 되는데 문제는 도소매는 거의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 업종 중에 지식산업센터는 입주 가능 업종으로 이걸 넣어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분 핸드폰, 업무 담당자 핸드폰, 그 다음에 이메일 같은 경우는 세금계산서는 발행함 해야지 여기 있는 이메일과 요 하단에 또 이메일이 있거든요. 요거 두 개는 일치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세금계산서 발행할 때 이 이메일 주소 끌고 와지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요 이메일 고지를 체크를 하면 부과 마감한 후에 이메일 고지서도 보낼 수 있어요. 아파트는 이런 기능 없습니다. 집합 건물만 있어요. 요거 체크하시고, 그리고 나면 밑으로 하나 더 차량 등록에 대한 내용 들어갑니다. 차량 등록에 관한 내용도 여러분께서 입력하시는 거죠. 동호 어렵지 않고 지역번호, 그 다음에 번호 뭐 13나에 1234 이렇게 차종은 뭐 산타페 이렇게 넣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연락처 넣으셔야 되고 차량 등록이면 얘는 자동 필업입니다. 그 다음에 옆으로 넣어서 뭐 요즘은 전기차 여부도 체크합니다. 왜냐면 전기차 그 충전 장소 때문에 개수 파악하는 데도 있거든요. 전기차 여부도 체크하고 그 다음에 유상인지 무상인지 이 정도. 그 다음에 만약에 상가면 상가에 관련된 정보 넣으시고요. 그리고 세대 메모, 이거는 입주자 중에 오피스텔 쪽 세대 메모는 여기다 넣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반려동물 가축에 대한 것들은 여기다 넣으셔도 됩니다. 뭐 무슨 여기서는 푸들 튼다 아니면 무슨 대형견 같은 경우 뭐 입력하기도 하죠. 좀 특이하게 문제성이 있는 반려견들은 여기다 넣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선 중요한 거 소유주. 임대차 계약서를 보고 소유주 성함하고 생년월일하고 연락처는 확인하시고 만약에 변동이 없으면 그대로 가는데 만약에 성함 달라요. 그러면 다 찾아서 입력하셔야 되죠. 근데 집합건물 같은 경우는 호실 하나 갖고 있을 수도 있고 두 개 갖고 있을 수도 있고 세 개 갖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소유주가 A라는 사람에서 B로 바뀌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소유주가 바뀌었어요. 뭐 김 철수라고 하면 이 사람이 원래는 김철수가 아니고 김수철이었다가 이번에 김철수로 바꿨다고 하면 이 그 김철수가 갖고 있는 게 이게 첫 번째 호실인지 아닌지 확인하셔야겠죠. 그러면 이제 김수철이란 분이 다 팔았는지 안 팔았는지 다 확인해야 되잖아요. 그럼 소유주 중에 김수철 예전 사람을 먼저 조회해서 그분 호실들이 다 맞는지 확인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혹시라도 이분이 핸드폰 번호를 바꿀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름은 같아. 핸드폰 바뀌었어. 그러면 소유주에 대한 번호, 전화번호를 여기다 하나 더 추가 넣든, 저는 좀 추가를 넣는 편이거든요. 보통은 대리인 전화번호 입력할 때도 있어서 삭제는 하지 않고 저는 여기다가 하나 더 넣어요. 아니면 여기다 넣든가. 그래서 전화번호 이력을 좀 남겨놓으시면 좋아요. 그리고 주소지 맞는지, 요거 고지서 배송지는 주소지. 이거 나중에 등기 우편 보낼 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주소지 확인하시고. 그리고 저는 여기다가 주민등록번호는 여기까지 넣습니다. 왜냐하면 이분에 대한 주민번호까지 있어야지 소유주가 그 책임질 수 있는 게 임대인이 관리비를 못 납부하시고 도망가는 경우도 있어요. 오피스텔은. 그러면 소유주가 납부해야 할 책임이 있기 때문에 그것도 채권에 관련돼서 주민등록번호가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는 기본 입주자에 대한 업무였고요. 자, 그럼 사업자 등록증에 대해서 내용을 한번 좀 정리해서 보면, 사업자 등록증에서는 우리가 크게 법인 사업자, 개인 사업자, 그 다음에 고유번호증을 나눕니다. 근데 그 법인 사업자 같은 경우는 법인으로 단체로 해서 그 사업자 등록 번호의 가운데 번호가 좀 특이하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근데 고유번호증만큼 특이하진 않아요. 고유번호는 중간에 가운데가 10자리 중 세 번, 네 번째하고 다섯 번째 80이나 81 이런 식으로 들어가거든요. 이런 경우는 비영리 단체이죠. 그래서 요거는 수익사업이 없으면 세금이 없어요. 그래서 세무서에서 고유번호를 신청해서 그냥 자기네들이 그 세금 납부하기 위해서 임시로 받은 게 고유번호증이에요. 수익사업을 하지 않아도 우리는 뭐 비영리 단체로 자선사업을 한다 하더라도 수익사업 없지만 어쨌든 우리는 직원을 고용할 거 아니에요. 이분들에 대한 원천세나 그 다음에 뭐 연말정산 뭐 이런 것들을 해주기 위해서는 고유번호증이 필요한 겁니다. 사대보험도 들어줘야 되잖아요. 수익사업이 없다 하더라도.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 받아주는 게 고유번호증을 국세청이 발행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만약에 수익사업이 생기면 그때는 사업자 등록증을 발행 바꾸셔야 돼요. 자, 이제 만약에 고유번호증 있다가 개인 사업자로 이제 또 하나 바뀌었다. 그러면 이거는 개인이 운영하는 사업체이기 때문에 이분에 대한 그 우리가 그 업체의 대금을 받아도 통장에 개인으로 운영하는 거는 본인 대표자 이름이고 개인 뭐 도장이면 서명하거나 이렇게 해도 돼요. 근데 입주자 중에서 법인이잖아요. 법인은 법인 등기 인감 등록된 도장으로 결제를 해야지 법적 효력이 있습니다. 이거 왜 그러냐면 집합건물 같은 경우는 그 위임장이나 아니면 전자투표를 할 때 어쨌든 본인은 확인하긴 했지만 만약에 서면으로 와서 투표를 하겠어요 라고 얘기하면 이럴 때는 대리인 위임장을 받아온 자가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입주자 명부에 법인에 대한 법인 명의로 어떠한 특정 호실을 사셔서 입주하신다 그러면 그 입주자 명칭은 법인 사업자 명의 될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세대주는 대표자 뭐 이런 식으로 더 들어가겠죠. 요거는 여러분들이 법인에 대해서는 법인 도장과 법인 인감증명서까지 입주자 카드를 받을 때 받으셔야 돼요. 원칙은 그래요. 근데 보통은 개인 사업자인 경우니까 개인 사업자 같은 경우는 그냥 그분한테 본인이 대표자면 본인 대표자에 대한 인적사항과 서명을 받으시면 돼요. 요런 거 좀 나눠보셔야 됩니다. 이거 복잡하게 체크하는 게 어디냐면 특히 집합 건물은 법인 사업자 많습니다. 저는 집합 건물 한 층 자체를 대기업에서 한 층을 다 모두 쓰는 경우를 봤어요. 근데 거기는 법인 인감하고 등기하고 뭐 이런 거 다 갖고 오셨어요. 그렇게 해서 거기는 처리했거든요. 여하튼 요거 조금 나눠보셔야 된다. 개인 사업자는 그냥 일반적인 사업자 등록증이라고 생각하시고 그 대표자가 서명해도 되지만 법인은 법인 인감과 법인 그 인감 등록된 도장으로 결제를 해주셔야 된다. 입주자 카드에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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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명인 하잖아요. 거기에 도장을 해주셔야 돼요. 입주자 카드에. 뭐 이런 거는 상식적이긴 한데 잘 몰라서 법인인지 모르고 그냥 개인 사업자처럼 그 대부분 법인 대표가 안 오고 대리인들이 오잖아요. 그냥 서명하고 가요. 그러면 이 사람 누구냐고 얘기할 때 책임 소재가 불분명해질 수 있어요. 저희는 입주 안내를 다 해드렸는데 대리인이 대충 설명하고 들었는데 이 사람 퇴사했어. 근데 대표는 난 이런 얘기 들은 적 없다라고 하면 서로 이게 안 맞아요. 그죠? 이런 것 때문에 지사는 조금 입주 카드 받을 때 정신 바짝 차리고 법인인지 아닌지 확인 잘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다음 내용. 이거는 입주자들 중에서 거주사실 확인서라고 요청할 때가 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입주자가 거주사실 확인서를 요청하는 게 행정이나 아니면 법률적 절차에 이분들이 증빙을 내야 되기 때문에 할 경우가 있어요. 뭐 어떤 경우냐면 건강보험 피부양자 등록 또는 보험료를 좀 할인받고 싶다. 뭐 이렇게 가족이 무상으로 거주 중임을 증명할 때 이런 경우도 있고, 또는 세대 분리 및 전입신고 시. 그러니까 만약에 원래 내 가족인데 세대가 지금 분리됐다라는 것들을 충족하기 위해서 이거를 거주사실 확인서를 가져가기도 합니다. 또는 금융기관에 제출하려고 해요. 주택담보대출이나 뭐 보금자리나 뭐 그러니까 전세자금 대출 등 신청할 때는 거주사실을 확인 받아야지 그 사람이 그 입주자가 진짜 살고 그래서 대출을 해준다라는 그런 것들이 있겠죠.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법원 제출용도 있습니다. 개인회생, 파산, 소송 등 거주지 증명이 필요할 때, 기타는 학교 전입이나 이런 거, 이렇게 이런 사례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왜 필요하신지 물어볼 필요는 없고, 어디에 제출하시나요 하고 물어보면 금융기관이요, 아니면 법원 제출용이요 얘기하실 거예요. 근데 그거를 판단하시면 된다. 그러면 사례를 왜 그런지 사례를 알려드렸으니까 확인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러면 요게 샘플이고요. 단지마다 내용은 좀 다를 수 있습니다. 제출하는 거는 제출처 예시는 뭐 여러분들끼리 뭐 하시면 되는데, 어쨌든 발급 사유는 뭐 체크하시고, 이거 있는 데도 있고 없는 데도 있어요. 거주사실 확인서에서 그 사람 성함, 그 다음에 주민번호, 연락처, 그 다음에 거주 기간은 이분이 언젠지 모르니까 대부분 현재까지이긴 한데 요거를 확인하셔야 돼요. 입주자 등록된 날짜로부터 무조건 하지 않아요. 그 사람의 사유가 필요한 시기가 있어요. 그거를 받아서 그 범위 안에 들어가면 해주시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지역 어디에 어디 오피스텔에 몇 호에 상기 기간으로부터 현재까지 거주하고 있음을 확인합니다. 무상거주인 경우도 체크해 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거는 문서 작성일자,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시점, 요거하고 요거하고 연결되기 때문에 문서 작성해서 해주시고, 어디 관리사무소고 주소하고 전화번호 이렇게 팩스 번호까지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게 어렵지는 않아요. 요런 패턴이다. 자, 이번에는 그렇게 해서 또 다른 하나 입주자가 요청하는 게 또 하나 더 있습니다. 그게 공실확인서라고 있는데, 이거는 뭐냐면 집합건물 중에서 좀 이게 건물이 크거나 특히 주상복합 같은 경우는 이게 상가들이 많고 그러면 이제 혼잡하잖아요. 사실은 그 대도시의 백화점이나 뭐 상가가 밀집한 데는 그 도로가 혼잡하게 되니까 도로 혼잡에 대한 그 비용을 내라라고 도로교통과에서 청구서가 올 때가 있어요. 근데 내가 실제로는 이 호실에 분양하지도 않고 공실로 있으면 그걸 제출하잖아요. 그럼 도로교통과에서 이 세금을 면제를 해줘요. 그것 때문에 연락이 올 때가 있거든요. 공실 확인서라고 공실인 걸 확인을 받고자 소유주들이 연락이 옵니다. 그래서 건물명 및 주소, 공실이 위치한 건물에 정확한 정보 넣으시고, 호실 넣고 언제부터 언제까지 비어있는지는 그 소유주한테 물어보셔야 되고, 공실 사유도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발부자 정보 넣으시면 됩니다. 그 샘플은 여러분들 어렵진 않으니까 공실 확인서도 똑같이 뭐 아까처럼 뭐 비슷하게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발부일자 할 때 여러분 직인 해주셔야 되고요. 관리사무소 명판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공실 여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분이 얘기한다 무조건 하지만 그럼 확인을 하실 거 아니에요. 그러면 전기나 수도 사용량 또는 임대계약서 부재 등 같은 걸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교통유발 부담금을 경감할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 때문에 요청을 받는데, 그러면 양식 한번 볼게요.
요게 공실확인서 샘플입니다. 여기 보시면 소유자는 자기개발 회사인데 주소지, 이거는 자기개발 원래 자기네 수요, 그러니까 원래 본사예요. 근데 얘네가 지산에 호실을 갖고 있어요. 두 개 호실을. 본사는 여긴데. 근데 아직 입주 안 했어. 사실 여기에서 짐을 다 정리하고 여기 공사하고 들어오려고 아직 안 간 거예요. 뭐 그런 식으로 스토리를 만들자면. 그래서 아직 안 왔기 때문에 이 기간 동안 아직 안 왔다. 8월 1일부터 오려고 한다. 뭐 7월 22일부터 입주할 거다. 그래서 이 기간에 원래 그 교통유발부담금이 6월 거까지로 기준을 삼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쨌든 그 내용이 있어야 되니까 뭐 기간마다 좀 다를 수 있는데, 공실인 기간에 따라 금액을 면제받는 건 1할 계산으로 좀 잘라져요. 그러니까 무조건 전체 한 구치 갖고는 하진 않고, 그래서 그 기간 넣고 그 다음에 미입주 뭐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해서 여러분 표시해서 주면, 중요한 거는 면적 넣어줘야 돼요. 이건 계약 면적으로 넣습니다. 전용과 공용 합친 면적으로 이렇게 해서 해주셔야 돼요. 그렇게 해야지만 이 호실들에 대한 공실 확인서를 받아서 여기 자기개발이라는 이 호실을 갖고 있는 소유주는 그 교통유발 부담금을 감면받을 수 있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걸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하나 더 알고 계시는 거, 집합건물. 이거는 집합건물 중에서 지식산업센터만 해당하는 건데 사업장 실태조사라는 게 있어요. 원래는 지식산업센터 자체가 그 입주자인 사업장에게 세제 혜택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입주하기로 그러니까 허가받은 업종만 가능한데 다른 업종이 들어오면 그 세제 혜택에 대해서 다시 취소가 들어가요. 그래서 요거 특히 경기도 같은 경우는 관리를 좀 빡세게 하는데 그중에 고양시 같은 경우는 아예 집합 건물에 대한 그 업무를 하는 부서가 따로 있어요. 특히 지식산업센터만. 여기는 상반기, 하반기 매번 점검해서 만약에 지산에 음식 제조업이 들어가 있다. 왜냐면 지산 중에서는 음식 제조업을 하려면 그 오폐수를 방류할 때 음식에 대해서 그 얘를 정화할 수 있는 시설이 있어야 되는데 지산은 그런 걸 대부분 설치하지 않고 건설했기 때문에 식품 제조업은 들어갈 수 없거든요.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업종, 업태가 그 지산에 있는 그 구역에 허가되는 그 구청 지자체의 바운더리 안에 들어가야 돼요. 그 지청, 이게 구청 지자체마다 그 허용하는 업종이 달라요. 그거는 각자 확인하셔야 돼요. 그 지자체. 우리는 식품 제조업은 안 되라고 하면 거기 업종은 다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업장 실태 조사를 해요.
그래서 불법 입주 방지를 위해서 정치적으로 실시하고 대부분 제한업종은 유흥업소, 숙박업, 음식점업은 안 됩니다. 근데 상가는 돼요. 식당 같은데. 그죠? 그거는 근린상가로 들어가고 나머지 지산의 공장형은 그런 데 들어가면 안 돼요. 그리고 조사는 산업통상자원부 주관하고 지방자치단체에서 점검을 합니다. 그래서 지식산업센터에 입주한 사업체 조사를 하고 이거를 관리사무소에 자료를 달라고 요청하면 그거를 보내주셔야 돼요. 그래서 실제 사용 용도 같은 경우들 있는지 확인하죠. 걔네들이 여긴 좀 이상하다 확인을 해봐야겠네 해서 실제 옵니다. 와서 그거를 보여요. 그러면 인포메이션 사진 찍고 그걸 그리고 나서 그 특정 호시들을 들어갑니다. 이거는 협조해 주셔야 돼요. 현장 방문 조사 들어오고. 그래서 연 1회 이상 실시 조사를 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게 관련된 제한 업종에 들어가면 퇴거 명령 놓습니다. 그러면 난리가 나겠죠. 여기서부터 시끄러워지는 겁니다. 어쨌든 퇴거 조치하면 불이행 시 요거에 관련된 그 승인 자체가 지식산업센터의 승인 취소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도 있다라는 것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서 여기까지 정리해 보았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실력을 키우고 화이팅! 좋아요, 구독, 알람 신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